60일선이 단타 매매의 핵심이라고 말씀드렸죠. 60일선이 우상향을 하고 있잖아요. 괜히 여기서 털리는 것보다 안전하게 여기서 60일선 지지받고 우상향을 60일선 하고 있으니까 물론 횡보를 하고 있지만 안정적으로 다시 한번 수익을 낼 수 있는 아주 완벽한 타이밍이 되겠다. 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천명입니다. 오늘도 알차게 또 힘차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열심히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내용, 이동평균선의 기울기만 알면 추세 매매에 대한 고민을 완전히 해결할 수 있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열심히 공부를 해 보시자고요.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추세 매매 핵심이 바로 뭐냐 이거죠. 결국엔 이동평균선의 기울기가 되겠다. 그래서 첫 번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동평균선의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어떻게 돼요? 기울기가 완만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느냐? 자, 이동평균선 추세 매매라고 말씀드렸죠. 예를 들어서 one way 상승이 됐거나 one way 하락이 됐거나 가면 갈수록 완만하게 흘러가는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단기, 중기, 장기 추세를 기울기 완만한 걸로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되고, 이동평균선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거는 변곡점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세 번째는 단타 매매 60일 이평선에서 급격하게 변곡이 꺾이는 지점이 있어요. 이게 확실한 추세. 왕초보 분들은 3번을 정확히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실력이 있는 분들은 이제 중타 매매 121선이 되겠죠. 여기서 급격하게 우하향하거나 우상향했을 때 확실히 변곡점 추세 매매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추세 매매 핵심 이평선 기울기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알아봤고요. 자, 그리고 이동평균선 관련해서 상당히 상세한 영상들이 제 유튜브에 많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세부적인 사항들을 좀 더 심도 있게 공부를 하시려면 어떻게 될까요? 무료 카톡방 거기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무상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열심히 공부할 수 있게 새로운 파생 희망을 가질 수 있게 자료를 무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리얼한 차트 보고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단기 매매, 단타 매매라고 하죠. 60일 이평선 기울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왼쪽 하단부터 가만히 우리가 보자고요. 일단은 다른 이평선은 신경 쓰지 마시고요. 60일하고 5일선만 신경 쓰자는 얘기죠. 각도가 확 꺾이는 요게 바로 5일 이평선이고 이게 진입할 수 있는 이동평균선이 되겠죠. 모든 이평선이 지나면서 시발점부터 우상향하고 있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서 캔들이 양봉이 나오고 5일 이평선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21선을 안착해주는 이 두 번째 동그라미, 요 지점이 바로 여러분들이 진입해야 될 아주 안전한 진입 타임이다. 절대 잊지 마세요. 자, 그러고 나서 어떻게 돼요? 제가 60일선은 단타 매매 변곡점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얘가 21선을 돌파하고 61선까지 돌파를 했어요. 그러면 여기가 확실히 변곡점이 되면서 진입 타점이 되는 거죠. 그리고 밑에 한번 V자 반등이 나와줬고 여기서 다시 한번 각도가 꺾이면서 확실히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가 더불어 뭐가 있죠? 처음에 항상 강조하는 게 macd oscillator 히스토그램이에요. 자, macd oscillator 히스토그램 이꼬로 거래량이 되겠다. 그거 절대 잊지 마세요. 그러면 다음에 다른 거 볼 거 없습니다. 보조지표 macd oscillator만 보시면 돼요. 정확히 교차점이 나오면서 매수 히스토그램, 이건 막대를 히스토그램을 얘기를 하죠. 이게 딱 정확히 나와주면서 여기도 시그널이 골든 크로스가 나와줬어요. 그래서 이격이 벌어지면서 올라가는 상황들을 만들어준다는 얘기죠. 자, 가다 보니까 여기 X 표시가 있죠. 천명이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추세 매매 꽃은 이동평균선이다. 보조지표는 단순히 말 그대로 보조지표이기 때문에 보조지표의 역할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동평균선의 방향하고 macd oscillator 색깔, 이 파란 거는 매도잖아요. 안 맞으면 안 하면 되는 거야. 1순위는 이동평균선이다. 자, 여기서 지지 정확히 봐줬죠. 21선에서 지지받고 또 올라가잖아요. 자, 올라가고 다시 한번 macd oscillator가 여기보다 막대기가 더 커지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래서 가면서 여기도 가만 보세요. 20일 밑에 61선 우상향 쭉쭉쭉쭉 가고 있죠. 자, 그리고 나서 또 어떻습니까? 여기쯤 되면 사람들이 야, 이제는 변곡일 거야 하고 물론 들어가 볼 수 있는 자리는 충분히 됩니다. 자, 그런데 요거는 제가 또 비추를 해드려요. 왜? 61선이 단타 매매의 핵심이라고 말씀드렸죠. 61선이 우상향을 하고 있잖아요. 괜히 여기서 털리는 것보다 안전하게 여기서 61선 지지받고 우상향을 61선 하고 있으니까 물론 횡보를 하고 있지만 안정적으로 다시 한번 수익을 낼 수 있는 아주 완벽한 타이밍이 되겠다라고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중타 매매죠. 여기도 원리는 동일합니다. 자, 5일선 확실히 꺾였죠. 자, 변곡이 시작이 된 거예요. 그리고 121선이 여기가 우하향 확실하게 하고 있죠. 그러면 여기가 121선하고 61선, 단타하고 중타가 데드 크로스가 나오는 이 지점에서 우리가 수익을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방향성을 또 모색을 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가다 보면 제가 매매를 하지 말라고 얘기를 했어요. 왜 그러느냐? 121선이 우하향을 하고 있잖아요. 기다려 보는 거예요. 기다려 보면 올라가다가 장대 양봉이 여지없이 터져요. 자, 근데 조금 쭈삐쭉 올라가다 갑자기 5일선이 확 꺾이는 거죠. 역 V자가 나오죠. 왜 여기서 꺾였을까를 앞에 걸 보면 답이 나와요. 쌍봉이 정확히 떨어지죠. 고점이 낮아지는.
그러면서 121선이 여전히 우하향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이거 속았다. 그럼 우리가 오늘 공부를 했으니까 이제는 속지 않겠죠. 그럼 이 지점에서 들어가 보는 거죠. 여기서 데드 크로스가 나왔으니까 5일선이 120선 붕괴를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가만 보세요. 역배열이 정확히 순식간에 나와버린 거예요. 그리고 macd oscillator 딱 터지고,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왜? 다시 121선이 우하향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조금만 기다리면은 아픔의 순간이 없는 거예요. 근데 장대 양봉 나오면서 조그만 양봉이 나오면서 꼬셔요. 그럼 여기 여지없이 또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거 쭉 가다 가만 보세요. 양봉 또 터져주고 여기서 양봉이 또 터져줘요. 여기서 무조건 물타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올라가는 줄 알았더니 또 120선이 여전히 우하향을 하고 있죠. 5일선이 확 꺾이면서 하락으로의 지속성을 더 급하게 끌어내리는 상황들을 만들었어요. macd oscillator 정확히 나오죠. 히스토그램 세게 나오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못 견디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또 장대 양봉 이런 경우 또 나오죠. 한 번 더 시드가 여유인 분들은 또 물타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럼 벌써 계약이 3개예요. 자, 3계약이 딱 들어가는 순간 어떻게 돼요? 장대 양봉이 와다다다다 떨어져요. 이런 경우 되게 많아요. 그럼 이제는 아예 로스 컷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날 매매할 수 있는 시드가 말라서 어떻게 돼요? 속병 앓으면서 복수의 칼을 갈죠. 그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반복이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단타, 중타, 이평선의 기울기를 보시면서 이런 구간에서는 절대로 손실을 보는 어리석은 일을 절대 당하지 말기를 마지막으로 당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평선 기울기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히 알아봤습니다. 이해가 될 때까지 무한 반복해서 시청하실 것을 강조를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 누적된 데이터가 3년이 넘게 있어요. 이 관련되는 이평선 영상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니까 반드시 무료 카톡방에 들어와서 시청을 하시기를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다음에 좀 더 알찬 내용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다시 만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